알레블리아. 안녕하세요. 전 알슐랭 가이드의 알렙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통영에 있는 중국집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중국집 중에 저는 한식화되어 있는 중국집을 좀 더 선호합니다. 그런데 원래 중국집의 끝판으로 가게 되면 화교가 하는 중국집을 가게 되잖아요. 어, 저는 여기가 화교가 하는지 몰랐는데 진짜 화교가 하는 집을 발견했어요. 늘 지나가던 곳인데 잘 몰랐습니다. 이마트 앞에 보면 신가요리점이라고 하는 중국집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그냥 딱 봐도 <laughs> 이건 중국 사람이 할 것처럼 생기긴 했어요. 야, 그런데 거기서 제가 좋아하는 뭐 짬뽕, 우동, 뭐 유산슬 덮밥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시간 날 때 가서 이제 먹어봤어요. 그런데 양 진짜 화교처럼 줍니다. <laughs> 양이 정말 풍성해요. 어, 충분히 일 인분에 꽃배기 안 먹고 먹어도 꽃배기처럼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. 그리고 그 음식 맛이 여러분 일반 중국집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진짜 화교가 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만두가 기가 막힙니다. 그러니까 보통 이 중국집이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알려면 몇 가지 보는 게 있잖아요. 그 중에 한 개가 이제 군만두, 그 다음에 중권 뭐 이런 건데, 어, 군만두가 어, 진짜 오리지널입니다. 예, 예, 진짜 잘해요. 그것만 먹어도 아, 그냥 이 집은 기본적으로 잘하는 곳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런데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것은 화교가 하는 곳이다. <laughs> 제가 우육탕을 먹었는데 진짜 제가 <laughs> 중국 가가지고 우육탕 먹고 너무 힘들었거든요. <laughs> 야, 딱 진짜 그 우육탕 나옵니다. 예. 아, 역시 화교다. 예. 아, 우육탕은 저랑은 안 맞더라고요. 예. 그런데 그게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이 우육탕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기가 막힌 소식이겠죠. <laughs> 예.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고 짠 거 잘 못 먹고 그래요. 근데 중국 음식 자체가 기름지고 맵고 짜고 하는 게 많지 않습니까? 근데 딱 중국에서 먹던 맛 그대로입니다. 예. 그리고 다른 음식도 너무 잘합니다. 코스나 이런 것들이 있고, 아, 쉬운 거는 요리류 같은 거 보면, 아, 아마도 영업 특성상 안 하시는 경우가 있겠죠. 아, 메뉴 자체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다. 하지만 아, 실력 하나는 괜찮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, 어, 중국식의 중식을 먹고 싶다. 특별히 요즘 많이 많이 사라져가는 중국 정통 화교의 중식을 먹고 싶다 하시면 신가요리점 가셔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괜찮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중국 화교의 스타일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돼요. <laughs> 여러분이 먹는 그 중국집 아니에요. 그것만 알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다. 근데 중국집 좋아하시는 분들은 화교 중국 식당을 찾아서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아마 그분들한테는 좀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. 저는 맨날 그게 지나다니는데 몰랐거든요. <laughs> 이번에 가서 여쭤보고 알았습니다. 화교라는 것을. 자주 가볼 만하다. <laughs> 맛있습니다. 한번 꼭 가보세요. 이상 알슐랭 가이드의 알렙이었습니다. 알레블리아.